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공, 대한민국 공군 이 호기 보잉 칠삼칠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이 모델인데 좀 많이 얻어봐서 지금 정리를 좀 해놨는데 일단 이렇게 있어요. 조립을 해볼게요. 이거 한번 뜯어봐서 연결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생겼고 플라스틱인가 다이캐스트인가? 아빠 이거 다이캐스트야?
어, 아니?
응?
플라스틱, 에이비에스.
플라스틱, 플라스틱 재질인데 뭐 엔진, 이거 하다가 꼭 엔진 하나 꼭 박살내거든요. 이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지금 요렇게 했는데 이걸 꽂으면 응? 왜 안 눌러지지? 아빠의 도움으로 합니다. 이건 바퀴인데 부품들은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빠의 도움으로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이거는 요렇게 됐습니다. 오, 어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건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겁니다.
그냥 부러질 것 같은데.
하고 이제 바퀴 랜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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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, 됐다. 하나 나왔는데 아주 랜딩이 아주 잘 됩니다. 너무 잘 돼서 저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이건 뭔가요? 이게 앞바퀴, 캐럿 바퀴. 이거 메인 기어. 오. 오. 메인 기어 또 하나 나왔고.
한,
오! 찾았다. 아, 찾았네. 오, 진짜 깜짝 놀랐다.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전부 이거 전부 다 랜, 랜딩 가능하고요. 세 개 다 랜딩 다 됩니다. 음. 느끼기 전에 이게, 이게 거치대인데 거치대가 하나 어디 갔죠?
오, 여기 있네. 응? 아, 이거 접었을 때 이거 하는 거 거다. 이거를 요렇게 꽂고, 어, 잘 꽂, 꽂습니다. 꽂아요. 꽂고, 음, 이렇게 있는데, 엄청 크네. 어디가 어디가 뒤쪽으로 있다. 오, 아, 이거구나. 야, 꽂는 게. 어, 이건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넣어놓을게요. 품이 다 너무 작아서 아까처럼 뭐 그게 날라가, 날아가는 대참사가 다시 발생하진 않기를. 응. 어. 이렇게, 이렇게 정상으로 굴러갑니다. 이렇게. 내가 완전, 완전, 완, 내가, 내가 산 것 중에서 이게 제일 부드럽다. 이렇게 바퀴까지 꽂으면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영상 끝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끊어, 끊어, 끊어. 바이.